자, 그러면은 누가 먼저 이제 화장을 해줄까요?
아, 제가 먼저 받을게요. 어, 피부 화장도 안 하셨구나.
피부 화장까지 해주는 건데 원래.
아, 그래요? 어머, 나는 피부 화장은 하고 오라고 한 줄 알고.
어. 아니, 피부 화장까지.
저 도화지 같죠, 얼굴?
그럼 제가 먼저 이제 해줄게요.
예.
제가 평소에 요즘에 하던 대로 화장을 하겠습니다.
더 화려하게 해주세요.
눈 구조가 너무 <laughs> 나랑 틀려서.
음.
위로 치키 떠세요. 네. 위로 치켜. 치켜. 어. 오늘 부은 건 아니고 원래 이런 거죠.
아니, 아니, 원래 이래요. 나도 쌩얼하고 화장한 얼굴하고 너무 극과 극이어서 가끔 저를 몰라봐요.
어.
<laughs>
눈이 폭이 나보다 상당히 좁다.
좁아요. 그래서 이국적이잖아요, 제가.
음, 나도 좁은데 나보다 더 좁은 사람 처음 봤다. 요런 눈은 뒤집어지게 못하니까 <laughs> 제일 어려운 눈 같아요.
기대 안 하고 왔어요. 근데 얘,
<laughs> 스모키 안 하고 나는 약간 현아 makeup 하고 있어요.
어, 너 더 이상 섹시해지면 안 돼요.
여성스러우면서 완전 도화살 makeup을 하는 거야. 여성스러우면서 이쁜 거.
무섭네요, 얼굴이.
아직 하지도 않았어요.
예, 예, 알겠습니다.
아, 아름답다.
어, 귀신 나오겠어. <laughs> 왜 이렇게 빨개?
<laughs> 눈썹을 약간 일자로 할게요.
어, 청순하겠다.
요, 요분도 눈썹이 한쪽이 약간 올라가고 한쪽이 내려가네. 나랑 비슷하네.
어,
아니, 내 생을 이쁘다 생각해요?
본인이 알잖아요. <laughs> 맨날 거울 보면서.
이 여자님 처음에 진짜 못생겼었어요. 난 나보다 못생긴 쟤들을 처음 봤어요. <laughs> 눈 떠봐요. 근데 여자님 눈 구조가 참 아리까리하다. 자, 아이라인 그릴게요, 여러분들. 최대한 이쁘게 할게요.
하게 보이네요,
떠봐요. 아, 어머. 아니, 지금 부채예요, 부채, 여러분들.
이것 봐, 눈썹 붙이니까 확실히 틀려졌어.
그거 뭐야? 이거 이제 탈모하는 건 어디 있어요?
네, 여기 있어요.
응.
어? 우와.
최대한 귀엽게 웃어봐요.
네.
최대한 귀엽게. 어. 네. 자, 날려! 깎아버리자! 오!
다 했어요?
오, 뒤집어진다. 여러분들 보세요.
다, 다 한 거예요, 지금?
네, 다 했어요. 입술만 이제 하면 되는 거예요. 요즘 내가 지금 바르고 있는 입술 색깔이에요.
너무 뻘겋다.
음, 해보세요. 빰빰빰빰빰.
이쁘죠, 여러분들? 어때요? 어,
어머, 내 화장이랑 진짜 틀리긴 틀리다.
틀리지.
신부 화장 느낌으로 하셨다. 자, 저 눈썹은 펜슬로 그려드릴게요. 네. 그래서 제가 해, 해준 화장으로 출근을 해야 된다고 하니까 괜히, 괜히 막 이렇게 미안해지는 거 있어.
왜 웃어요? 여제님 하던 대로 해주는 거 맞죠?
예, 저 이렇게 해요.
음,
어우, 눈이 또 또렷해 보인다. 이제 아이라인을 또 그려볼게요.
음. 여제님 이렇게 화장한다고요?
예, 저 이렇게 맨날 한 거예요. 나 눈썹 어딨어요?
세상에. 눈썹 붙인다고 달라질 것 같지 않네요.
네. 어, 어, 눈썹 너무 여성스러운 거 붙인다.
여제님처럼 눈썹이 강하지가 않아서. 오. <laughs> 눈썹을, 눈썹을 그렇게 붙이는 거예요?
비까지 안 하는구나.
어, 눈썹 붙이는 게 그래도 좀 낫긴 낫는데.
먹어요.
나의 이미지를 완전 다 죽여놨어.
새끼 안 먹어.
봐봐요, 여러분들. <laughs> 가까이서 봐봐. 지 맘대로 하는 거 봐봐.
혹시 부족한 거 있으면 말씀해주세요.
어, 보죠. 충분해요, 충분해요. 어.